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웃음 가득하고 좋은 일 가득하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오늘의 운세 달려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운세에서 쥐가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어떤 갉아먹고 짜잘짜잘 스트레스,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쥐가 조금씩 갉아먹은 거에서 예를 들어 열심히 일하고 엔터나 예를 들어 그런 거 안 누른 것처럼 그런 작은 스트레스가 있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소소한 거 가지고 스트레스 받겠죠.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쥐가 나와서 쥐는 이제 작은 동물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허투루 하지 마시고 완성품에 쥐가 갉아먹으면 이제 낭패잖아요. 그러니까 사소한 것을 잘 살피라, 사소한 걸 주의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물고기가 나왔죠. 물고기 굉장히 연못에 굉장히 금비단 잉어 굉장히 좋아 보이죠. 가족끼리도 어떤 물질 충만에 이제 풍요로운 날이 아닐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풍요롭고 물질이 가득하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물질이 풍부하면 가성비 있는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물고기 사인이 나와서 물고기의 풍요로움과 금전적으로 행복하시고 현실적으로 풍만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남자가 나왔죠. 남자는 이제 남자가 주인공이죠. 가족끼리도 남자, 남편, 아들, 뭐 이렇게 아버지, 시아버지, 뭐 이렇게 남동생, 예를 들어 가족 간에 남자를 우대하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남자가 우두머리, 권위, 남자의 리드를 맞춰라. 남자가 하자는 대로 발맞춰줘라. 연애운에서도 남자가 리드하는 대로 가만히 있어라. 자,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남자 사인이 나와서 남자가 권위 있고 리드하고 남자가 돋보이는 날로서 남자를 이제 추대해주고 응원해주는 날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자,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베어가 나왔죠. 곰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든든한 후원자가 있지 않을까. 보이자 음으로 양으로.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직장에서도 이제 상사라든가 동료들이 나를 이제 둘러싸고 응원해줄까. 사업에서도 이제 어떤 큰 오더를 따는 날이 아닐까. 예를 들어 연애운에서도 이제 큰 울타리가 있으니까 든든하겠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베어, 곰사인이 나와서 곰의 후원자, 응원자, 수호천사, 나를 도와주는 이제 응원자가 있으니까 행복한 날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열쇠, 키가 나왔죠. 키, 가족끼리도 열쇠, 키가 있다. 가족의 어떤 열쇠 핵심 가족이 갖고 있을까요? 내가 갖고 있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열쇠는 내가 갖고 있으니까 내가 오늘은 주인공 이렇게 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열쇠는 내가 갖기 때문에 내가 뭐 어디로 데이트하자, 뭐 먹자, 내가 리드에 다 가는 거겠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키 카드가 나와서 키를 쥐고 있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내가 칼자루를 쥐고 운전대를 쥐고 내 맘대로 운전해도 되고 내 맘대로 이렇게 휘두를 수 있는 거죠. 오늘은 권세와 내 장악하거나 어떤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승진이라든가 좋은 어떻든 요즘 다 힘드니까 정말 좋은 일이 마구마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클로바 카드가 나왔죠. 클로바 행운이죠. 가족끼리도 행운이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빨리 타이밍을 잡아라. 빨리 선택하라. 짧은 행운이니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좋은 제안 이런 거 오는 거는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순간적으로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는 길게 생각하시면 행운이 날아갈 수 있어요. 연애운에서도 행운이 있으니까 행운의 여신, 행운의 남신을 만나지 않을까. 자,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클로버 사인이 나와서 클로버의 행운과 기쁨과 행복이 이제 충만하게 바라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행운은 짧은 거니까 어떤 행운이 나한테 오나 타이밍을 잘 거머쥐어 보십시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구름 카드가 나왔죠. 구름이 이제 맑았다 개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내 가족끼리도 흐렸다 개었다 하죠. 가족이 항상 뭐 쾌청할 순 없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나의 얼굴이 밝았다 개었다 그 구름에 따라서 먹구름은 금방 지나가고 맑은 구름이 더 많이 있네요. 연애운에서도 좀 불안하고 뭐 이런 먹구름이 있지만 또 쾌청짱 하겠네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구름 사인이 나와서 구름에 먹구름을 날려버리고 맑고 환한 쾌청한 청량한 하루길 바라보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닻이 나왔죠. 닻. 가족끼리도 정박하는 거죠. 어떤 게 좀 안정이 될까 이렇게 보이죠. 저거 그 가족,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그냥 저거 정박이 안 닿게 안정이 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우리가 만나보고 서로 살펴보고 그런 기간이었지만 서로 믿고 안정적으로 사귀어볼까 이렇게도 가겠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다시 나와서 닻은 안정적이고 정박하고 이런 날이 아닐까. 오늘은 안정이 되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이죠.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올빼미가 둘이가 다정하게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이제 수다, 가십이죠.
어떤 수다, 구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지지배배 수다, 말 조심하고 말 안 옮기는 걸로, 오늘은 이제 입 다무는 날로, 연애운에서도 말이 너무 많아지면 실수하시니까 말 조심하는 걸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가십, 올빼미가 수다 떠는 거니까 좋은 뭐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지만 이거는 구설, 말조심, 입조심 될 수 있으면 공적인 얘기만 하고 사적인 얘기는 너무 말도 많이 하다 보면 실수하니까 오늘은 말 조심하는 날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여우가 나왔죠. 여우, 가족끼리도 여우처럼 해라. 그러면 여우처럼 하면 그래서 그 임기응변이라든가 재치 있게 하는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여우가 나와서 여우처럼 내가 행동해야 되고 여우한테 당할 수도 있고 여우의 영악함을 배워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요즘 선의의 거짓말, 어떤 서로 다 좋게 웃으면서 갈 수 있는 여우처럼, 연애운에서는 여우처럼 하라, 애교를 부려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우 사인이 나와서 여우는 그래도 동물 중에 그래도 여우, 목도리 예를 들어 그런 건 값어치가 가잖아요. 중간 정도 가는 거니까 오늘 여우같이 좋은 날, 행복한 날 펼쳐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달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센치해주고 무의식, 달의 성향으로 약간 좀 변덕기복도 생길 수 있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나도 모르게 막 항상 밝고 에너지가 넘치진 않잖아요. 달의 성향으로서 양육과 이런 게 변덕기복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초승달이죠. 반달, 보름달 가면서 풍성하면 좋은데 약간 지금 무기력할 수도 있고 달에 조금 그 성향에 이제 너무 그 달에 좀 여성이니까 그런 거에 좀 빠질 수도 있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분위기 약할 수 있지 않을까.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달카드가 나와서 달의 성향, 개띠 분들이 저번에도 보름달이 나온 거, 달에 잘 나오네. 달이 이제 이게 풍요롭게 풍만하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달의 성향, 변덕 기복도 있지만 달이 차고 기울고 있으니까 요런 게 조금 변덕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보이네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낯이 나왔죠. 낯이 나왔지만 수확을 해서 싣고 가는 거겠죠. 제 가족끼리도 어떤 그동안 결실이 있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정말 보람찬 결실, 내가 너무 노력했어. 그런 승진, 프로젝트, 인센티브, 사업에서도 성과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성과가 있어서 이렇게 우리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려고 이렇게 가득 싣고 마차에 실었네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낯이 나와서 소득이 있어서 이런 달구지에 싣고 정말 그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죠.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행복 구독자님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 행복한 일, 멋진 하루 이렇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